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흑대마가 한 집도 없이 이 포위를 당했는데요. 이게 이제 바깥쪽에선 도저히 흑의 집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흑은 이 안쪽에서 어떻게 수를 한번 내봐야 되는데요. 유일한 이게 흑의 희망입니다. 하지만 이게 뭐 이제 요 흑 두 점은 잡혔고요. 싸울 수 있는 친구들은 이거밖에 없는데 뭐 그냥 흑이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끊어가는 걸 생각해봐도 이거는 도저히 아무것도 되지가 않아요. 뭐 단치고 있고요. 그냥 여기서는 거의 뭐 포기를 해야죠. 자, 그래서 흑이 이제 좀 머리를 이렇게 써보면은 어쨌거나 여기를 막 끊고요. 뭐 이런 거를 다 선수할 수는 있다. 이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재미난 아이디어가 여기서 뭐 한 가지 있는데, 어쨌거나 뭐 흑이 이쪽에 돌이 오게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가지고 넘어가는 게 있다 이거죠. 그래서 요 수술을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건데, 자, 일단 뭐 그냥 흑이 가장 안전하게 하는 거는요, 이렇게 두고요. 뒤에서 단수를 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끊었을 때 뭐가 걸릴 것 같기는 한데, 예, 물론 이렇게까지 되면 어쨌든 백은 장문에 걸렸습니다. 근데 흑이 촉촉수로 걸려서 안 된다 이거죠. 그 원인은 이제 흑이 키워서 죽이면서 이제 자충이 됐기 때문에 이런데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흑이 빠지는 것이 아니라 요렇게 한번 둬봅니다. 여기. 만약에 백이 흑 한 점을 이렇게 잡는다 그러면 이제 빠져가지고 귀에 있는 5점이 백돌 5점이야. 이건 양자충으로 잡히게 되죠. 그래서 백은 여기서 이제 그게 싫다고 이렇게 따낼 때 흑이 이걸 끊는 것입니다. 그러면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될 것 같은데, 예? 하지만 이때는 백이 뭐가 있냐? 바로 여기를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이쪽으로 단수 치면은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뭐 이거를 단수치고 이렇게 둬도 안 되고요. 그래서 이 바둑은 수순에 있다. 수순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흑은 여기를 먼저 끊어야 됩니다. 지금 백이 이렇게 단수치면 흑이 나오면서 단수치고 따낼 때 뒤에서 단수치면 이 백돌 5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은 여기를 단수 쳐야 되고요. 그럼 흑이 이제 빠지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백이 단수 치면요. 흑이 5점 단수치고요. 또 6개도 단수치고 빠지면은 마찬가지로 양자충이 돼서 이 백돌 전체가 잡히게 됩니다. 이거는 완전 백이 망해도 이렇게 망할 수는 없다. 이런 거죠. 자, 그래서 백이 이제 여기를 막을 수밖에 없는데 또 이 끝자 두면은 단수치고 단수치면은 예, 백이 잡히게 되죠. 촉촉수로. 자, 이 장면에서 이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문제가. 여기까지 그래서 거의 뭐 완벽한 수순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흑이 이거를 빠지고 이제 단수 치는 거 이런 걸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아까 보여드렸지만 촉촉수가 돼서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이건데, 자, 이거를 흑이 한 칸 뛰면 어떻게 될까요? 백이 단수 치면 빠져가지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양자충으로 백을 잡고 따내면은 젖히고요. 단수 치면 있고 단수 치면 있고 단수 치면 이렇게 둬가지고 백돌 6점을 잡아버리는데, 자, 이때는 어디로 가느냐 이거죠. 하지만 이때는 백에게 아주 멋진 수가 있는데 바로 여기를 가만히 틀어 먹는 것입니다. 막는 것입니다. 그래서 흑이 단수 치면 따내고요. 이렇게 이제 젖히면은 이게 빅이 되게 되는데, 빅이 돼버리면 이제 바깥쪽 흑이 다 잡혔기 때문에 이건 흑이 다 잡힌 거죠. 그래서 아주 잘 도와야 됩니다. 흑은 여기서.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를 다 해봤는데 안 되잖아요. 그럼 여기서 포기를 해야 될까요? 아닙니다. 정말 멋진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거는 여기를 이렇게 젖히는 수인데요. 이 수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못 하셨을 것 같습니다. 정말 예술 같은 수인데, 백이 단수를 치면은요, 이때 흑이 그냥 이어버립니다. 그래서 뭐 단수 치면 나가고요. 단수 치면 이렇게 단수 치고 따내면 따내가지고 이 귀에 백돌들이 싹 잡히게 되는 거죠. 그 단수는 이제 이 환격으로 안 되고 요거 두는 건 단수 치고 요렇게 두고요. 어쨌거나 여기서 이제 백이 여기가 이제 정수인데, 그런 흑이 단수 치고 따낼 때 요렇게 빠져버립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양자충으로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가 굉장히 유명한 문제인데, 이 쓸모 없을 것 같아 보이는 흑 두 점이 정말 큰 역할을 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 여기서 흑이 뭔가 이거를 먼저 건드는 건 안 되고, 이건 무조건 여기를 끊어야 되는데요. 단수 치면 빠지고 여기까지 외길입니다. 이때 흑이 뭐 이런 거 뛰는 거나 뭐 여기 빠지는 거 이런 걸 두는 게 아니라 가만히 젖히는 수가 정말 멋진 수다. 그리고 백이 단수 치면요, 이때로 급하게 가면은 빅이 되기 때문에 뭐를 해라? 가만히 있는다 이거죠. 요거 단수 치면은 늘고요. 단수 치면 단수 치고 이렇게 돼가지고 요 귀에 백돌이 싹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뭐 단수 치면은 흑에 단수 치고 따르면 빠져가지고 이것도 105점이 잡히게 되죠. 물론 이제 뭐 단수 치면 이렇게 도와주고요. 자, 그래서 이 문제가 정말 유명한 문제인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감탄이 저절로 나오시지 않나요? 기가 막힌 사활 문제를 한 문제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이 형태는 백이 이곳을 이렇게 헤딩을 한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중앙에서 한 집이 있으니까 이쪽에서 이제 백이 한 집을 내면은 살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백은 흑 보고 이렇게 뭐 넘어가든가 또는 이쪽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해서 끝내기만 하고 넘어가라 이거예요. 뭐 이것도 단수 쳐둘까요? 이렇게. 그리고 흑이 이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면요, 찌르고 마찬가지로 넘어갈 때 이걸 먹여치고 막습니다. 그럼 이제 흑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두면 이제 백이 두 집 내고 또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아주 재미난 이런 상황인데, 여기서도 흑이 이제 둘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 장면에서요, 흑이 패를 내는 방법도 있는데, 진짜 이런 상황에서 깜짝 놀랄 만한 수가 한 수가 있습니다. 그 한 수 때문에, 딱 그 한 수 때문에 요 백이 싹 잡히게 되는데요. 과연 그런 수는 어딜까요? 일단 백의 희망사항은 흑이 그냥 조용히 넘어가 달라 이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누굽니까? 이 백을 이제 잡기 위해서 이렇게 오지 않았습니까? 바로 이때는 이제 이거를 한번 이렇게 젖혀보는 수가 아주 재미난 수인데요. 그러면 이제 백이 막을 수밖에 없죠. 만약에 크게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백이 막아서 안 됩니다. 또 뭐 마찬가지로 이런 거 두는 건 붙이고 단수 치면 이렇게 돼서 안 되죠. 자, 이때는 흑이 아주 재미난 수가 있는데 바로 여기를 가만히 단수를 치는 거예요. 가만히. 그럼 이제 백이 따내야 되는데 흑이 단수 치고요. 이렇게 끊으면 따내가지고 이게 뭐가 된다? 패가 되게 되는 거죠. 자, 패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요 단수 치는 수가 굉장히 재미난 수인데 여기서 흑이 좀만 더 연구를 하면은 이제 백돌을 잡을 수가 있게 됩니다. 야, 근데 이 잡으러 가는 중에 잡으러 가다가 진짜 이 패를 알았잖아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 그걸 못 둘 것 같아. 왜냐면은 스스로 또 죽으러 가는 길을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바로 일단 흑이 젖히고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기에서 흑이 넘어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흑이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면 이제 잡히지만 아까 넘어갔으면 얘가 잡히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는 거는 흑이 최대한 크게 죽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왜? 따내 먹여치고요. 따내면은 요렇게 뒤에서 단수 치고 흑이 이으면은 백이 위에서 눌러서 단수를 칩니다. 그래서 이제 요 흑 석점이 잡히게 되는데 나오면 찌르고 막으면 먹여쳤습니다. 바로 이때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요.
야, 이때 바로 여기를 단수 치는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따내면은 따내고요. 또 따내면은 흑이 이렇게 이어버리는데, 이렇게 되면 흑이 귀신같이 연결이 됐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백이 가만히 있는 수가 있는데, 그러면 흑이 따내가지고 여기 있는 한 점 때문에 지금 백이 자충이 돼서 이 단수를 못 칩니다. 여기를. 야, 그래서 이 형태가 정말 기가 막힌 문제인데요. 자, 원래 이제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곳에서 흑이 치중을 간 것입니다. 백이 바깥쪽을 막으면은 이제 흑이 밀어서 이렇게 넘어가니까 입구자 두고요. 이렇게 두면 이제 끊어서 잡히고, 또 헤딩을 하면 흑이 넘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백은 흑이 이쪽으로 넘어가면 진짜 큰일이 나니까 이렇게 둔 건데, 야, 이때도 흑에게 정말 기가 막힌 수가 있었던 거죠. 요걸로 이렇게 넘어가면은 찌르고 먹여치고 뒤에서 조이는 게 이제 백의 계획이었는데, 흑은 갑자기 여기를 쑥 두더니요. 이렇게 되니까 이제 백의 입장에서는 사실 패를 봤습니다. 왜냐면은 요 모양은 패를 흑이 만들기가 쉬운 게 사실 이걸 안 치고 그냥 요렇게만 둬도 패예요. 백은 이런 건 이제 붙여야 되는데 그때 뒤에서 하나 단수 치면 패 아닙니까? 요거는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조마조마한데 갑자기 흑이 이걸 나가니까 찌르고 넘어갈 때 먹여쳐서 이게 웬 횡재냐 이러는데, 예, 횡재냐 이러는데 갑자기 하늘에서 날벼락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따내면 따내고 따내면 이어가지고 이 백이 싹 잡히는 거죠. 야, 바둑돌들을 진짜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다. 그러면 정말 제가 바둑돌만 날 것 같은데요. 이 문제를 보면은 이게 아주 애매한 문제인데 백이 약해 보입니다. 백이 굉장히 약해 보이는데 의외로 이 백돌들이 탄력이 있어서 이게 공격이 안 돼요. 일단 흑이 첫 번째 떠오르는 곳은 바로 여긴데요. 막으면 <laughs> 단수치겠다 이거죠. 근데 흑이 이거를 두면 이제 백이 이렇게 틀어 막습니다. 그리고 단수 치면 있고요. 이으면 이렇게 둬가지고 이게 백이 살게 되는데 요 형태가 정말 아주 유명한 이런 묘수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사활을 진짜 한눈에 푸실 수 있다 그러시면 솔직히 대단한 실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일단 이 문제 차분하게, 보셨죠? 자충을 유도해라. 그럼 무슨 자충이냐 이건데 차분하게 저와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흑이 젖히는 건 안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쪽으로 이렇게 붙이는 게 있는데요. 흑이 이걸 두면 백이 치받고 올라오면은 요렇게 연결해서 두 집이 납니다. 요것도 흑이 안 돼요. 그래서 젖히는 거나 이렇게 두는 건 어쨌든 이 안쪽에 백이 한 집이 있기 때문에 백이 여기만 한 집을 만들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흑은 좀 더 이제 저돌적인 이러한 수법이 필요한데 바로 그거는 여기를 이렇게 붙이는 거죠.
그러면 이제 백이 헤딩을 하고 이렇게 이제 끼우면요, 단수 치고 이을 때 백이 이으면 이제 빠지면 단수 쳐가지고 요 흑돌 넉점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안 되고요. 이때 흑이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젖혀가면 굉장히 이제 헷갈리죠. 만약 백이 여기서 이렇게 이제 단수 치면 흑이 먹여쳐가지고 이건 딱 걸려듭니다. 따내면은 따내고 따내면 이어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둬가지고 패가 나게 되죠. 2단 패긴 하지만 흑이 젖힐 때 진짜 백이 아주 차분하게 두는 수가 있는데 바로 가만히 있는 수가 있습니다. 요걸 이어버리면 이제 흑이 아무리 먹여치고 몸부림을 쳐도 그냥 백이 뒤에서 싹 또 흑 한 점 잘라버리면 이 백이 두 집 내고 살게 되죠. 자, 그렇다면은 이제 흑이 여기서 어떻게 둘 거냐 이건데, 자, 여기서 어디를 갑니까? 아주 기가 막힌 수가 있습니다. 요 형태를 한번 이제 봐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흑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 그런데 만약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요 백돌을 전부 잡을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흑이 어디를 둬야 되겠습니까? 흑의 다음 변수. 바로 흑이 여기를 먹여치는 건데요. 이렇게. 그러면은 백이 이거를 따내느냐, 또 이렇게 있느냐, 요런 수법들이 있습니다. 일단 먹여치면은 가장 처음에 떠오르는 게 바로 따내는 건데, 이 교환을 해둔 다음에 흑은 여기를 붙이러 가는 것입니다. 이거는 그냥 넘어가 버리고요. 그래서 백이 치받을 수밖에 없을 때 바로 끼우는 거죠. 단수 치면은 있고요. 단수 치면 빠져서 백이 이쪽과 이쪽 모두 자충이 됩니다. 그래서 양자충으로 잡히게 되는 거죠. 이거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방향이 나오는데 바로 이거를 이렇게 둔 다음에 이 먹여치고 요 따내게 된 이러한 효과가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먼저 먹여치는데, 그렇다면 이제 백이 어디를 두어야 되느냐? 또 여기를 잇는 수도 있습니다. 이걸 이으면은 이제 붙이고요. 이렇게 찝으면은 흑이 밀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을 때 이렇게 넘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잡히게 되죠. 마찬가지로 백이 헤딩을 해도 올라오고요. 요것도 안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흑이 먹여쳤을 때 이제 백은 어떻게 둬야 되느냐 이건데, 예, 백도 이제 적당히 타협을 해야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냥 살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백도 패를 만들어야 됩니다. 패. 여러분들 패는 어딘가요? 패 이 모양에서. 예, 뭐 당황하셔가지고 이런 데를 나오면 이제 패가 생각이 안 떠올라요. 근데 패는 여기 두면 이제 패는 되죠. 이거 따내가지고. 뭐 흑은 계속해서 이제 뭐 이런 거 둘 수도 있지만 뭐 백이 받아주면은 패 이상의 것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문제 이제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면은요. 뭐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젖히는 거는요. 막아가지고 백이 쉽게 삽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이걸 붙여도 이렇게 막아서 살고요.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장면에서 또 뭐가 있느냐? 바로 백이 여기를 붙이는, 예, 깊숙이 붙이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흑이 붙이면 백이 이렇게 두는데 젖히는 거는 이어서 안 되고요. 끼우는 거는 단수 쳐가지고 이거 안 됩니다. 그래서 흑은 이걸 붙이기 전에 뭔가 선수 교환을 해야 되는데 바로 여기를 먹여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백이 따내고 그 다음에 이제 붙이고요. 치받으면 끼우고 단수 치면 있고 단수 치면 빠져가지고 백이 양자충으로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백은 예, 여기서 가만히 이렇게 두어서 이제 패를 해야 되는데요. 이 바로 패가 쌍방, 흑과 백 쌍방 최선의 진행이다 이것입니다. 흑의 중앙에 이제 한 집이 있는데 한 집은 있어요. 이 귀에서 한 집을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뭐 이런 패턴은 많이 해보셨죠? 밀고 들어가면 젖히고요. 이렇게 헤딩하면 단수치고 빠지면 젖혀가지고 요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둬도 예, 단수 쳐가지고요. 요 흑이 잡히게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상용의 수단이 있죠. 그거는 어딥니까, 여러분들? 흑이 항상 여기서 두는 수법. 예, 바로 그거는 요렇게 일선으로 빠지는 건데요. 예, 돌을 키워 죽이는 거죠. 뭐 이거를 하기 전에 이제 정확한 수순을 말씀드린다면은 요것 정도는 이제 하나 해둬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빠지고, 그렇다면 이제 백이 막아야 되는데 뭐 요렇게 붙이고요. 단수 치고 빠지면 따내고 요렇게 빠져가지고 이 형태는 흑이 두 집을 내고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막고요. 젖히고 빠져가지고 뭐가 되냐면은 흑이 이 귀에서 한 집을 만들어서 이제 살게 되는 이러한 진행이죠. 자, 그래서 요 형태를 정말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되고요. 백이 지금 배붙임을 한 장면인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수상전 다 아실 거예요. 흑이 빠지면은 백이 넘어가고요. 먹여치면 따내고 아래로 두면 뭐 이렇게 막아가지고 이거는 흑이 싹 잡힙니다. 예, 요건 안 되네요. 그리고 여기서 더 는다고 해도 이거는 귀에선 수상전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서 이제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 뭐 이쪽 흑 7점을 어떻게 살릴 거냐. 예, 요거는 포기를 해야죠. 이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근데 흑이 이거를 붙이면요, 백이 요렇게 둬주면 이제 빠지고 따낼 때 이렇게 이제 두 집을 내자고 하는데요. 이거는 흑이 딱 두 집 내고 살게 됩니다. 이렇게만 된다고 하면 너무너무 해피한데, 이런 상황에서 또 백에게 다른 수가 있죠. 바로 여기를 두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은 흑이 여기를 빠지는 수를 선수로 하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걸 두면 이제 요렇게 잡으러 오고요. 또 아래로 흑이 빠지면 치중하고 이으면 이제 늘어가지고 잡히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둘 거냐 이건데, 흑이 과연 이 장면에서 흑의 다음의 수는 어디냐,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그 수는 이렇게 일선을 빠지는 건데요. 그렇다면 이제 백이 여기를 막으면은 흑이 이렇게 붙이는 거죠. 단수 치면은 빠지고요. 따내면 요렇게 둡니다. 그래서 아까 문제와 이번 문제 패턴은 똑같은데 여기를 둬가지고 선수를 두 개 하는 거예요. 그냥 붙이면은 백이 잡을 때 요 빠지는 게 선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 흑 두 점을 일선으로 키워 죽여서 선수를 두 개를 한다. 요 패턴 정말 사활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패턴이니까요. 여러분들 진짜 꼭 알아두시고요. 자, 오늘 첫 번째 문제 정말 예술 같은 문제였습니다. 그쵸? 이 문제. 야, 이 문제 한번 이제 시간 되시는 분들은 또 한번 반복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의 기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쨌거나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말아 주시고요. 계속해서 여러분들 또 항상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 딱 한 수 10번째 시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